예끼 예끼 예끼. 바풀을 받아라! 안녕 여러분, 플레르입니다. 오늘은 각성한 스모의 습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스모라니 너무 생소하지 않나요? 생긴 게 꼭 삼각김밥 같은데? <laughs> 왜 저렇게 주먹밥같이 생겼냐? 뭐 어쨌든 진화를 시키러 가봅시다. 여기서 주먹밥은 체력이 13만 3300, 공격력이 4440, 사거리가 220이라고 합니다. 처음부터 땀을 삐질삐질 땀을 흘리는 게 아니라 바풀인가? 바풀떼기 공격을 합니다. 예끼 예끼 예끼. 바풀을 받아라! 아, 근데 보니까 마담 더 스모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. 둘이 부부 같지 않나요? <laughs> 부부싸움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남편은 저렇게 바풀떼기로 공격하고 아내는 후라이팬으로 맞고 이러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후라이팬의 압도적 승리 아닌가요? 솔직히 후라이팬으로 다 막아버리고 한 대 탕 때리면은 <gasps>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. 야, 이거 뭐 마담 더 스모 공격을 하나도 못하는데? 아, 이렇게 밀리나요? <laughs> 아내가 밀리나요? <laughs> 하지만 아내에게는 아주 든든한 테사란이라는 친구가 있지. 테사란의 한 방이면 끝납니다. <gasps> 역시. 이거 봐, 이거 봐. 한 대씩 맞고 다 죽는 거 봐. 그래. 저렇게 몰려있을 때 무트로 치면은 헉! 한 번에 날라감? 이야, 역시. 이렇게 어렵지 않게 승리했습니다. 이제 초고난도 갑시다. 여기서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야옹컴을 가져왔습니다. 여기서의 주먹밥은 1.5배율로 강화가 됐다고 하네요. 그리고 늘보보가 나온다는 게 큰 차이점이네. 아, 또 우리 남편이 밀리니까 늘보보 친구를 어디서 데리고 와버렸네. <laughs> 과연 누구의 승리가 될 것인지. 스모 vs 마담 더 스모. 밀당을 살짝쿵 해주면서 돈을 모으고 한꺼번에 보내보도록 하죠. 돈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테사란이랑 무트랑 마담 더 스모 이거 보낼까 말까? <laughs> 진정한 게임을 위해서라면 마담 더 스모를 보내야겠지? 아니, 무슨 부캐들의 싸움이야 거의. 뭐 아무튼 늘보보까지 뒤에 업고 남편이 나왔는데 과연 이번에는 남편이 승리할 수 있을지. 그렇지만 현저히 밀리는 모습이 보이죠? 이렇게 한참을 싸워주다 보면은 오! 늘보보가 드디어 갔다. 솔직히 쟤가 제일 강력한 애 아니었음? <laughs> 힘없이 밀리네요. 남편 고양이. 안녕히 가세요, 남편 고양이. 아이쿠야. 스모 고양이 획득했습니다.
스모 고양이는 마담 더 스모가 되었다가 고양이 주먹밥으로 진화를 합니다. 아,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스모가 마담 더 스모가 됐던 거구나? <laughs> 뭐야, 약간 부부가 합의를 되어 고양이 주먹밥이 된 건가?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